반갑습니다. 화승엔터프라이즈 이 종목만큼은 대한민국에서 그 누구보다 끈질기게 추적하는 멘토 김대훈입니다. 자, 종목 보기 앞서 전 여러분들에게 딱 두 가지만큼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이 종목에 관해서는 24시간 항시 추적을 할 것이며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화승엔터프라이즈 이 종목에 관해서 계속해서 이제 하락세에 답답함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여러분들의 그 답답함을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여러분들 대신하여 화승엔터프라이즈 주식 담당자 또는 관계자들에게 여러분의 궁금증을 제가 대신하여 답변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약속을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 과연 어디까지 추적을 하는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계속해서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영상인 만큼 되도록 기초부터 확실하게 좀 알고 가셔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요, 화승엔터프라이즈가 이제 어떤 회사인지, 그리고 기업 개요, 주요 사업, 매출 비중, 업황 및 전망은 어떤지에 관해서 일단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셔야 되는 게요, 화승엔터프라이즈는 일단 화성인더라는 또 인더스트리라는 회사가 있죠. 이게 뭐하는 회사인지부터 일단은 좀 간단하게 알아야 되는데, 화성인더 같은 경우에는 지주회사이고요. 화승엔터프라이즈는 이제 직접 사업을 하는 사업회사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 매출의 이제 97% 이상을 차지하는 이제 신발 완제품 이제 거래처인 아디다스 그룹으로부터 이제 주문을 받은 뒤에 생산 제품을 이제 화승 인더스트리에 판매를 하고 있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간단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ODM 공장의 이제 특성상 아디다스 측에서 요구하는 조건을 이제 충족시키기 위해서 뭐 자동화 설비라든지 이런 걸 확충한다든지, 그리고 업종 이제 종업원들 이제 교육이라든지 이런 효율적인 생산성 이제 향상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죠? 인더는 이제 지주회사, 그리고 이제 엔터프라이즈는 사업회사, 이런 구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지주회사는 뭔지 아시죠? 이제 사업하는 회사 이제 주식을 보유해서 간단하게 이제 지배하기 위해서 이제 생긴 게 이제 지주회사라는 겁니다. 이번에는요, 화승엔터프라이즈 이제 차트를 간단하게만 좀 보실 건데, 지금 계속 차트가 이렇게 약간 계속 꾸준하게 뭐 2020년부터 쭉 하락을 했죠. 21년도 그렇고. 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유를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2020년에는요, 2020년에는 역시 코로나입니다. 아시죠? 코로나 때 뭐 다들 뭐 모든 업종이 다 힘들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고, 또 두 번째, 제 2021년에는요, 이제 베트남 악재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트남 악재.
네, 여기서 베트남 악재가 뭐냐고 하면은 첫 번째가 일단 베트남에서도 역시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락다운으로 걸려서 이제 정상 가동이 어려웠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악재라고 하면은 베트남 내에서도 이제 또 생산 기지를 또 옮겼습니다. 왜냐하면 베트남은 이게 지역마다 이제 최저임금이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싼 지역으로 이제 옮겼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런 악재들이 있어서 조금 힘들었고, 지금 또 2022년이랑 이제 22년, 23년 같은 경우에는요, 또 악재가 있죠. 미국에서 이제 금리를 계속해서 올리다 보니까 경기가 안 좋아집니다. 세계적으로 경기가 안 좋아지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발 산업 같은 경우에도 역시 경기 민감이지 않습니까? 경기 민감주지 않습니까? 경기 민감주는 뭐냐? 아무래도 경기에 따라서 이 회사가 이제 그 뭐지? 매출이 이제 top down이 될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고, 아무래도 계속해서 금리가 고금리 상태에서 사람들은 점점점 이제 지갑을 닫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신발도 사야 될 거를 오히려 신발을 덜 사게 되고, 이렇다 보니까 주가가 아무래도 이제 좀 멀티플적으로 프리미엄을 아예 받지를 못한 겁니다. 그래서 저평가에다가 언더퍼폼하고 있다. 약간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제 경기가 다시 조금씩 좋아진다 이렇게 되면은 주가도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24년 이제 한 상중반기부터는 조금씩 경기가 더 좋아질 거라고들 다들 이제 전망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체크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화승엔터프라이즈의 이제 주요 제품 현황을 보시면은요, 일단 매출 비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발 부분 뭐 아디다스라든지 리복이라든지 뭐 나이키 뭐 이런 거 있죠. 해서 매출이 여기서 다 나오는 82.8% 하고 나머지 이제 뭐 이런 곳에서 또 17% 정도 나온다. 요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화승엔터프라이즈 기업 개요에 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 영상은 이제 화승엔터프라이즈의 차트, 수급적인 부분까지 좀 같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기업을 쉽게 설명해주는 기업 전문가 김대훈이었습니다.